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오늘 이제 가치주 벌써 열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일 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사월서부터 이제 가치주 대세론 뭐 특집 이제 그 방송 형태로 지금 열여덟, 십팔 탄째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교재 구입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백 부를 딱 제작을 했습니다. 백 부를 제작해서 지금 정도 속도라면은 다음 주 초중반 정도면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번거롭죠. 직원이 매일 이제 우체국에 가서 어, 접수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기 때문에 여하튼간에 이제 고민하는 분이라면 빨리 의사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그 한국가스공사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역시 이제 가치주 대세론의 백미는 중소형 가치주죠. 어, 마치 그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저퍼 혁명이라는 게 있어요. 저퍼 혁명. 그리고 이제 자산주 혁명인데, 당시에는 무조건 퍼가 낮거나, 아, 무조건 이제 그 피비알이 낮으면 주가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수천 프로씩 주가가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의 이천이십오 년의 가치주는 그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여하튼 간에 삼십 년 만에 어떤 그 슈퍼 사이클 예상이 된다. 거기에 이제 공감하셔야 돼요. 어, 최근에 이제 그 교재를 구입하거나 혹은 이제 바로 이제 그 연회원으로 가입한 분들이 많이 있-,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 공감을 한다는 거죠. 자, 저희가 이제 그 자료를 준비하는 순간순간마다 주가가 다 올라버려요. 굉장히 급등 논리가 점점 더 이제 불이 붙고 있는데요. 마지막 기회라는 그런 심정, 에, 그런 자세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그 똑같은 어떤 그 급등주, 어, 똑같은 뭐 대박주라고 그러나요, 흔히? 에, 급등주를 똑같이 공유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그거로 크게 한번 수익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뽕을 뽑는다고 그러죠. 또 어떤 이들은 오히려 손해보고 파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뭐 자세 혹은 뭐 태도의 문제가 아닌가. 자, 이 기회가 진짜 일생일대의 기회다. 그런 심정으로 접근을 한다라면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가치주라는 것은 여러분들 가치 대비 기본적으로 저평가돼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물린다 하더라도 복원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가 성장주 이런 것들은 레-, 뭐 기술주 이런 것들은요, 한번 고점에서 잘못 물리면 큰일 나요. 근데 가치주들은 그만큼 리스크가 굉장히 작은 가운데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 차례 이제 강조를 해드리지만, 어, 지금 이제 그 한국전력, 한국전력이 이제 가치주 전체 주도주, 대표주라고 얘기했고, 인덱스라는 얘기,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썼는데, 한국전력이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 이십칠 년, 삼, 기본적으로 대세론이라는 것은 삼 년 동안, 삼 년 그 이상 오른 겁니다. 그러면 한국전력이 삼 년 오르는 그런 과정에서, 과정 속에서 중소형주들은 과연 몇 프로 올 것이냐. 여러분들 이게 어렵지 않은 거죠.
자, 한국전력이 지금 여러분들 그 십 년 만에 구 년 동안 하락했다가 십 년 만에 상승 반전되는 거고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십삼 년 빠지고 십사 년 만에 지금 상승, 어, 반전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그동안 좀 주가 흐름이 좀 지지부진했는데요. 어, 월요일이죠. 어제 같은 경우 주가가 장대 양봉을 하나 세우면서 완전히 국면이 틀어져 버렸어요. 이제는 우리가 눌림목이 들어왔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일반적으로 눌림목 이틀째라고 해야 되겠죠. 내일서부터 뭐 오늘 사도 괜찮아요. 어, 하여튼 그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한국전력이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삼 년 동안 오릅니다. 삼 년 동안 오르고요. 이 관성의, 이 상승의 어떤 관성의 힘을 반전시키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전도 뭐 계속해서 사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그 특집 교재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 주 한 초중반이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딱 백 권 제작을 했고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대형 가치주가 일곱 종목이 있고요. 중소형 가치주가 또 일곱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대형 가치 중에서 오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오르고 있어요. 뭐 효성 같은 경우, 효성을 뭐 대형주라고 볼 수 없지만 하여튼 그 대기업이기 때문에 뭐 효성 같은 것도 많이 오르고 있고요. 뭐 풍산 같은 경우도 있는데 풍산은 사실 우선순위에서 좀 떨어지는데 풍산도 최근에 좀 잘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소형 가치주. 어, 제가 이제 기업 분석을 하면서 내용이 기가 막힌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어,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그런 말씀 드렸죠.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이거는 여러분들 그 이제 공개할 수가 없어요. 유튜브 방송에서 공개할 수 없고요. 교재를 구입하시는 분, 연회원 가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당연히 공개를 해드리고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종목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종목. 자, 그 종목, 뭐 오늘 이제, 이제 오늘 그 방송 내용 중에서 제가 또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것도 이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물론 이제 올랐죠. 매수하고 좀 올랐습니다. 자, 그 맨 방송 맨 끝부분에 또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면 하면은 위에 차트가, 위에 차트가 이제 한국전력이 되겠고요. 아래 차트가 이제 한국가스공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팔 년서부터 현재까지 월봉이 아니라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육만 삼천 원 고점을 찍고 구 년 동안 빠지다가 지금 십 년 만에 상승 반전하는 거고요. 이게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년 동안 최, 최소한 삼 년 동안 오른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 너무나도 많이, 단기간에 너무나도 많이 올라버리면 못 올라갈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크게 어떤 그 과열국만, 크게 어떤 그 우려할 만한 어떤 그 overshooting만 나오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삼 년 오른다. 대세로는 기본은 이제 삼 년이에요. 삼 년. 자, 아래 차트는 이제 한국가스공사가 되겠는데, 한국가스공사는 십삼 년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지금 수급 흐름도 삼성, 수급 흐름도 한국가스공사하고 한국전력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외국인들이 뭐 폭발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자, 보니까 어때요? 완전 바닥권이라고 봐야 되겠어요. 바, 바닥권. 그래서 제가 했던 그 한국가스공사는 일 차 목표 가격을 뭐 육만 혹은 육만 오천 원 제시했는데 삼 년 동안 오른다면 그것도 우리가 다시 예, 재고, 재고해, 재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목표 가격도 뭐 분명히 충분히 뭐 상향 가능성이 있고 그런 또 자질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그 국내 유일의 천연가스 백 퍼센트 독점 기업이요. 저희가 이제, 어, 이번에 가치주 대세론 핵심주들에 대해서 필터링을 해줬습니다. 독점형 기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정책적 독점이죠. 정책적 독점. 자, 그리고 트럼프 이 점 공 시대를 맞아서 미국산 엘엔지 도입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역시도 상당히 강력한 어떤 모멘텀 역할 가능성이 있겠고, 작년에 이제 그 배당 수익률이 이제 사 점 일구 퍼센트인데 올해는 그보다 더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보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가스공사보다 한국전력이 상대적으로 센 이유는 뭐냐면, 한국가스공사는 꾸준하게 이익이 다 나왔어요. 그런데 한국전력은 계속 적자에서 흑자 전환돼, 흑자 전환되는 그런 그 실적 turnaround 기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탄력이 굉장히 강한 거죠. 자, 영업이익 보시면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그 일조, 일조 이천억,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조 사천억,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일조 오천억 좀 줄었다가 작년에 이제 그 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올해는 이거보다 더 좋다고 하는 거죠. 자, 피비알이 여러분들 영 점 삼 배, 영 점 삼 배. 우리가 청산가치 일로 봤을 때 청산가치 대비 지금 칠십 퍼센트 세일, 배, 대박의 세일을 합니다. 이 국내 유일의 절대 망하지 않는 천연가스 독점 기업인데 피비알이 영 점 삼 배에 불과해요. 이런 기업들은 여러분, 물론 이게 공기업이기 때문에 한계는 있지만 이런 기업들은 사실상 피비알이 한 이, 이, 일 배를 넘어서 이 점 공 배 가도 괜찮죠. 제가 이 점 공 배 가, 가, 간다는 거는 아니지만 일 점 공 배만 되더라도 여기서 더블이 나오는 거죠. 더블이 나오는 거죠. 더블이. 따따블이죠. 따따블. 자, 대단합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 지금 이제 어제 장도, 장대 양봉 이후에 오늘 첫 번째 조정인데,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조정 이틀째 매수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하여튼 그런 거 개의치 마세요. 여러분들 대세론이에요. 주가가 삼 년 오르는데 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 싸게 사서 뭐합니까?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그리고, 어, 믿고 기다린 거죠. 시간의 어떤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어 갖고 끌고 가는 거죠. 그게 이제 힘드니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제 함께 하는 게 낫다고 보는 거죠. 자, 이제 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 작년 이제 그 일월서부터 현재까지 주봉 차트가 되겠는데, 맨 위가 이제 주봉 차트가 되겠고요. 모양새 이제 아주 좋아졌죠. 바로 아래가 외국인 수급 흐름입니다. 외국인들 엄청난 속도로 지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도 좋죠. 기관도 순매도로 작, 그 작년 말까지 순매도했다가 뭐 일월달, 이월달, 이월달 정도 들어서면서 기관도 순매수 전환되고 있는데, 한국전력하고 수급 흐름이 거의 좀 유사해요. 그러니까 같은 형태의 어떤 그 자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경기 민감주 혹은 이제 기술주에서 어, 안정성 위주, 가치주, 가치주 쪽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 여러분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자주 해요. 제 지인들한테 이제 뭐 가급적이면 주식 투자를 권유를 안 하는데 요즘에 이제 가치주들은 제가 활발하게 매매를 많이 합니다. 제가 전에도 이제 방송에서 한번 그런 말씀 드렸어요. 어, 친구한테 이제 그 한국전력을 좀 사봐라. 한국전력을 사봐라 그랬더니, 야, 그 뭐 공기업이, 그리고 경기도 안 좋은데 뭐 경기도 안 좋은데 전기를 인상하겠냐. 이렇게 이런 이성적인 논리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큰 기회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성이 아니라 야성성이라서 야성성. 야성은 이성의 사실 그 반대 측에 있는 개념으로 봐야 될, 봐야 되겠죠. 야성성으로 여러분들 돈을 버는 겁니다. 이성으로 접근하기는 여러분들 만만치 않아요, 이게. 자, 이제 일봉 차트가 되는데 차트 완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장단기 이평선이 똘똘똘똘 다 뭉쳐 있어요. 마티 슈발츠라는, 갑자기 마티 슈발츠가 생각나네요. 마티 슈발츠라고 예전에 그 스탠퍼드의 수익, 그게 팔십 년 될 겁니다. 서-, 스탠퍼드의 주최 그 수익률 게임 대회에서 삼 년 연속 일 등한 사람으로, 일 등한 그 명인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 양반이 이제 그 주식 투자를 왜 이렇게 잘하냐? 어, 기자가 이제 질문하니까 마티 슈발츠가 하는 말이, 모든 주식의 비밀은 이동평균선 안에 숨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치 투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가치 투자, 뭐 포트폴리오 투자하는 사람보다 실제로는 기술적 투자자들이 수익은 더 많이 납니다. 물론 이제 손해도 많이 난 거죠. 양날의 검이 되겠죠. 자, 여하튼간에 이제 그 이평선 차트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 완성도가 좋다는 것은 차트를 우리가 분석하는 목적은 수급의 흐름과 크기와 전환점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차트 이평선이 이렇게 똘똘똘 뭉쳤다는 건 뭐냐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충분하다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방향성이 이제 우상향으로 전환된 거죠. 그동안 이제 매수 매도 균형점 과정 속에서 매수를 완연하게 전환된 겁니다. 그러니까 마티 슈발츠가 이거를 이제 그 간파한 거죠. 자, 하여튼 그 한국가스공사 이제는 뭐 적극적으로 어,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성이 아니라 야성으로. 그리고 이왕이면은 저희가 아니더라도 저희급 정도 이상 되는 그런 멘토가 있으면 더 좋죠. 어차피 기회가 왔으니까. 주식 투자를 뭐 작게는 몇천만 원, 많게는 몇억 원씩 투자하는데 하루에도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쉽게 깨먹기도 하고 또 벌기도 하는데요. 제가 이제 그, 그 지난번에도 한번 그런, 그런 말씀인데 그런 문자들이 많이 와요. 지금 저희가 교재를 삼십삼만 원에 판매하는데 십만 원만 깎아달라는, 오만 원만 깎아달라는 그런 얘기가 많이 옵니다. 뭐 삼만 원만 깎아달라는 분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분들은, 어, 태도가 아니죠. 태도가. 좀 더 비싸게 하는 게 낫죠. 비싸게. 아예 연회원 가입하신 분들이 의외로 여러분들 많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제가 중소형 가치주, 저희가 총 이제 일곱 종목, 중소형 베스트 일곱 종목 중에서 이제 네 종목이죠. 네 종목. 좌상단이 이제 제이브이엠, 제이브이엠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만 구천 원에, 만 구천 원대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급등한 이후에 거기에 따른 반동 흐름으로 조정을 받는 거예요. 나빠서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자, 그다음에 우상단이 이제 무학입니다. 무학 여러분들, 무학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뭐 최고로 좋다, 아니, 최고로 좋은 종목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예? 부채 비율이 이제 그 이십 퍼센트예요. 유보율이 만 퍼센트가 넘습니다. 작년에 배당을 또 팔 퍼센트까지 줬어요. 굉장히 많이 줬어요. 그런데 피비알이 영 점 삼 배, 퍼가 삼 점 칠 배입니다. 예? 이 여러 지역 독점형이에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국한한 그 경남 지역 기반의 어떤 그 지역 독점형 기업입니다. 독점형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위기가 왔을 때 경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큽니다. 경기는 제가 어떤 경제 논리를 갖다 대더라도 경제 침체는 불가피해요. 그게 이제 불황으로, 그게 그 연착륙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경착륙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안전선호 자금들이 이런 안전빵 기업으로 몰리는 거예요. 그런데 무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력적이죠. 회사도 굉장히 오래됐죠. 천구백이십구 년에 설립된 회사예요. 어? 따박따박 영업이익이 매년 이제 백육십억대, 백칠십억대 따박따박 벌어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저포하고 틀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좌하단이, 좌하단이 쿠쿠홈시스입니다. 쿠쿠홈시스. 쿠쿠홈시스는 뭐냐면, 어, 우리가 코웨이 대비해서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죠. 코웨이는 피비알이 일 점 오 배인데 쿠쿠홈시스는 영 점 오 배가 아니고 영 점 사 배 정도예요. 부채 비율이 뭐 팔십 퍼센트, 유보율이 칠천구백 퍼센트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코웨이가, 코웨이하고 한번 비교, 비교를 한번 해보죠. 코웨이가 배당이 삼 점 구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쿠쿠홈시스는 배당을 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코웨이가 피비알이 일 점 오 배인데, 일 점 오 배인데 쿠쿠홈시스는 영 점 사구 퍼센트. 물론 이제 사이즈는 코웨이가 더 크죠. 근데 배당도 좋고, 어? 그 다음에 유보율, 그 뭡니까? 부, 그 재무구조도, 아, 그리고 쿠쿠, 쿠쿠홈시스는 유보율이 사만 이천 퍼센트예요. 코웨이가 칠천구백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쿠쿠홈시스가 코웨이 대비해서 절대 쌀 이유가 없는 거죠. 다시 한번, 코웨이는 여러분 피비알이 일 점 오 배예요. 근데 쿠쿠홈시스는, 쿠쿠홈시스는 영 점 사 배예요. 사 배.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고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쿠쿠홈시스 일봉 차트거든요. 보면 엄청 준비하는 동안 다 오르잖아요. 여러분들이 안 사는 동안에 주가는 다 올라버린 거예요. 예? 그게 어떻게 해요? 빨리, 하루라도 빨리 뭐 가입을 하든, 아, 교재구입, 교재구입을 하든 방법 모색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좌하단에, 어, 좌하단에, 어, 우하단이죠. 우하단에 보시, 우하단에 보시면 이제 한일시멘트가 있어요. 제가 이제 한일시멘트를 분석을 하면서 저는 엄청 놀랐어요. 왜냐하면 시멘트 업종이 우리 대체적으로 사양업종으로 알고 있는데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갔어요. 저는 이게 엄청난 가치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시멘트 사업이라는 것도 역시 그 독과점적 요소가 있겠죠. 자, 작년에 배당을 여러분들 그 육 점 팔구 퍼센트 줬어요. 부채 비율이 육십 퍼센트, 유보율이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대단한 거죠. 이런 게 진짜 가치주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중소형 가치주에서 맨 나중에 이제 발굴한 종목입니다. 한일시멘트를 고민하다가 한일시멘트가 작년 영업이익률이, 어, 작년 영업이익률이 십오 퍼센트 넘는다는 것에 너무나도 제가 그 충격을 받아서, 그래서 이거를 가입한 분들은 대부분, 이때 가입한 분들 대부분 다 만 칠천 원 정도 수준에서 다 이걸 무조건 다 사라고 했어요. 제가. 제가 이제 금요일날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근데 에, 금요일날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걸 다 제가 다 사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금요일날도 좀 오르고 오늘은 이제 뭐, 어, 하여튼 보합권 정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한일시멘트 여러분들 베스트 중에 베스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제가 이 한일시멘트 무학도 얘기가 다 얘기했어요. 뭐 제이브이엠, 쿠콤시스 다 얘기했는데 똑같은 정보를 주고 그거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만드느냐. 여러분들 혼자 안 돼요. 열이면 한 분이 가능할까 말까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아홉 분들은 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저희 또 영업이, 영업적인 어떤 이해관계 있고 하니까 교재를 구입하세요. 그럼 한 달 동안 최소한 문자가 나고 똑같이 회원들을 관리드리고, 자, 또 마지막으로 약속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교재를 구입하는 순간 제가 세 종목, 최적의 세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완벽하게 끝내줍니다. 제 약속은 꼭 지키니까. 자, 교재 구입 이제 다음 주 초중반 정도 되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특집 교재 일단 그거로 저희가 수익이 많이 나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한 달 지나서 수익이 많이 나서 연회원으로 가입하시라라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자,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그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하고 주소를 이제 그 아래 그 휴대폰 전화번호가 있죠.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